자, 지금 말씀 제목 따라해 봅시다. 이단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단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단이 뭔가요? 자, 봅시다. 오늘 이단 경계주일이에요. 오늘 총회가 정한 팔월 둘째 주는 이단 경계주일로 이단에 빠지지 않게 우리 성도들을 잘 경계하고 잘 가르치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단 경계주일을 정해서 총회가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전에 부목사로 있던 그 교회에 항존직분자, 그러니까 장로님들 딸들이, 어떤 장로님의 딸이 코로, 아니, 코로나가 아니라 이단에 빠진 거예요. 신천지에 빠지고 또 그로 인해서 대학교를 갔는데 대학교 가서 빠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의 그 교회 안에 있는 친구들을 한 명, 두 명 그 신천지에 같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교회가 엄청나게 힘들었었어요. 지금은 이제 다 빠져나오고 개종교육, 이제 거기서 나오면 교육을 또 받아야 돼요. 그 사람들 많이 세뇌를 시켰기 때문에 개종교육을 다 받고 정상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소식을 들었는데, 교회가 이렇게 이단에 빠지면 한 사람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우리는 이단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이 뭔가요? 이단이라는 말은 들어봤어요?
들어봤긴 했는데.
예, 이단이라는 말은 한, 한자에 보면 어, 끝이 다르다 그런 말이에요.
그치.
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핏 보면 비슷하고 얼핏 보면 교회인 것 같고 얼핏 보면 기독교인 것 같은데 끝을 보면 완전히 기독교랑 다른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사전에 보면 정통 학파나 종파에서 벗어난 다른 학설을 주장하는 일이나 교파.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에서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과 다른 것들을 주장하는 게 바로 이단들의 모습이에요. 예를 들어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네.
그리고 사람의 아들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같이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근데 이단들은 예수님은 신성만 있지 인성이 없어 이렇게 해버린다든지, 그 우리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와 다른 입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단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사전에서는 이단이라는 표현은 거의 대부분 복음에서 떠나 다른 복음을 쫓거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다른 복음을 쫓거나 그 교회 안에 당파를 불러일으켜서 교회의 분란을 조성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이단들을 거짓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선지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짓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하고 있어요. 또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사나운 이리라고 하고 있어요. 양의 탈을 쓴 이리, 이리들과 같이 사람들을 양을 잡아먹고 양을 혼란스럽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단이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단들의 특징은 뭐냐면 거짓이에요. 거짓. 거짓말을 잘한다는 겁니다. 거짓말을 하고 함, 거짓말을 하는 것을 합리화시킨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원수들이 바로 이단이에요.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그리스도의 어떤 원수가 되는 이들을 바로 이단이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요한이서 일 장 칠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저 그리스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의 아들인데 예수님의 이 요한 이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심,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자들은 미혹하는 자고 적그리스도고 이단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거죠. 베드로 후서 이 장에서는 거짓 선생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계시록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자칭 선지자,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고 자기 자신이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 내가 메시아라고 말하는 사람, 내가 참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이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 우리 대한민국, 우리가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이단, 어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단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신천지가 있고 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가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신천지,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에 아주 어떻게 보면 아주 이 사람들 우리 교회로 말하자면 굉장한 큰 부흥을 하고 성장을 하고 핫한 이단, 핫하다는 말은 표현은 그렇지만 이런 사람들이 이단, 신천지입니다. 다행히 코로나로 인해서 이 사람들의 정체가 많이 드러나서 전에는 이 신천지를 잘 몰라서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고 빠졌는데 코로나 이후에 이 신천지의 실체를 어느 정도 알게 되고 여기에 이제 경계하는 사람들이 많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을 끌어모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은 온라인 성경 강좌를 많이 한대요. 온라인으로 성경 강좌를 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제가 기사를 보니까요, 이들이 청년 봉사단 We are one, 우리는 하나다라는 청년 봉사단을 만들어서 이 청년들을 막 모집한 거예요. 구만 명이 회원으로 모집이 됐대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 청년 봉사단 We are one이 한 일이 뭐냐면 칠만 명이 헌혈을 했대요. 이게 눈에 보일 때는 얼마나 좋은 일들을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단들이 이래요. 좋은 일을 하고 봉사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짓된 가르침과 이단 사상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오래된 이단이지만 통일교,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라는 통일교, 교주가 문선명이었는데 이제 문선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후계자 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부인인 한학자 씨와 아들 중에 여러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막내 아들 칠남 문형진 씨가 이제 누가 후계가 될 건지 그 전쟁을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원래는 안상홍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교회를 창시했는데 안상홍이 죽고 부인인 장길자 씨. 그래서 이 안상홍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는데 이제 여자니까는 하나님 어머니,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이 하나님의 교회도 생명구호, 인권보호, 환경보호, 인류평화 이런 거를 모토로 하면서 봉사활동하고 헌혈하고 많은 좋은 일들을 하면서 이 교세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자기네들의 어떤 그 통계치를 보면 백칠십오 개국에 칠천오백여 교회 삼백삼십만 명의 신자가 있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만민중앙교회 이재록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 어, 교주인데, 어, 지금은 이 만민중앙교회 이 자칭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성범죄를 일으키고 감옥에 가 있고 그로 인해서 뭐 지도부의 갈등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구원파, 우리 세월호 사건에 연루되어 있던 구원파, 권신찬, 유병언. 구원파는 구원의 체험을 지나치게 강조해요. 그래서 너 언제, 몇, 언제 몇 시 몇 분에 구원받느냐, 그 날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게 뭐가 중요한 겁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것이 중요한 거지 언제 몇 시에 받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월호 이후에 이 구원파가 우리가 알게 된 거죠. 자, 기쁜 소식 선교회 박옥수라는 그런 사람인데 요한계시록 강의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다 구원파, 권신찬, 유병언, 박옥수 다 구원파, 구원파에서 갈라져 나온 거예요. 구원파에는 크게 세 가지 파가 있는데 권신찬 씨가 첫 번째고, 그다음에 이요한이라는 사람 이요한파 두 번째고, 박옥수파 세 번째. 그러니까 다 구원파에서 갈라져 나온 그런 이단들이라는 거예요. 베레아 아카데미, 성락, 서울의 성락교회 김기동 목사라는 목사도 아니죠. 이 귀신론을 말해요. 감기 걸려도 귀신 들렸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기, 기독교 복음선교회 제이엠에스, 통일교의 한 분파인데 이 사람도 참 되게 악하고, 어, 성범죄. 그러니까 뭐 예쁜 여자들한테 다가가가지고 모델 시켜준다, 치어리더 시켜준다 꼬셔가지고 자기의 어떤 기쁨조처럼 이렇게 성범죄를 일으키고 했던 이런 정명석. 제이엠에스는 지저스 모닝스타 뭐 이거의 약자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정명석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이니셜도 제이엠에스라는 거예요.
다락방 류광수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삼위일체론은 우리가 믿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삼위일체론을 잘못 가르치고 이 사람도 귀신론의 영향을, 베레아 아카데미 귀신론의 영향을 받는 사람입니다. 빈야드 운동은 미국에서 시작된 운동인데 어, 이 사람들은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을 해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음성도 있지만 자기의 어떤 생각이나 직관을 하나님의 음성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죠. 빈야드 운동이 있어요. 안식교 들어보셨죠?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그래서 이 사람들을 보면 토요일날 예배를 드려요. 유대인들이 토요일날 안식일을 지켰잖아요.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고 영혼이 소멸된다고 말해요. 우리가 영원한 지옥은 없다고 말하고 돼지고기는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런 잘못된 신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요즘에 여러분 또 이제 좀 굉장히 이제 많이 성장하는 이단인데 전능신교, 동방번개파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중국에서 발생된 이단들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민자, 우리나라의 이민자로 들어와서 포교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중국의 신천지인들과 같대요. 그러니까 신천지처럼 포교의 방법을 갖고 있으면서 급 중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최근에 급성장하는 그런 이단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우리가 알고 또 특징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거나 그런 사람들을 접하게 되면 멀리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자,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참 불명예스러운 게 이단의 왕국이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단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런 여러 가지 배경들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이단이 많은 이 시대에 참된 것과 거짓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필요한 겁니다. 이 마지막 때를, 때의 성경에서도 마지막 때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출현한다 그랬어요. 그때 정말 참이 뭔지 거짓이 뭔지 분별하는 그 분별력이 필요하고, 여러분 올바른 성경관을 갖고 우리 이단을 분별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단들의 특징을 좀 살펴봤습니다. 이단들의 특징은 교주가 있다는 거예요. 교주. 여러분, 우리 교회 성언교회는 교주가 있습니까? 없어요. 저 이 담임 목사인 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지 제가 교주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이단들은 자기가 메시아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신다고 했잖아요. 자기가 재림 예수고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면서 그 교주를 신격화하는 게 바로 이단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교주입니다, 제가 예수입니다 이러면 제 이단 되는 거예요.
교, 이 이단들은 교주가 있고 그 교주를 신격화한다는 것을 여러분 꼭 생각하시면 좋아요. 두 번째는 잘못된 성경 해석을 합니다. 성경을 과도하게 해석하는 거예요. 신천지 보면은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여러 가지 상징들을 너무나 지나치게 막 해석을 하는 바람에 과도한 해석, 자기식의 해석, 그 교주가 대부분 갖고 있는 어떤 해석 방법을 따르면서 자기 주관적인 해석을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게 바로 이단들의 모습인 거예요. 잘못된 성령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은 여러분 보혜사예요. 보혜사. 우리 옆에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인데 이 잘못된 그 아까 비냐드 운동 같은 분들 보면 집회하면 막 쓰러져요. 장풍이 나오고 막 쓰러지고. 여러분 성령님은 뭐 이상한 성령님이 아니세요. 성령을 우리가 만나고 성령이 충만하면 사람이 성품이 변하고 사랑이 충만해지는데 뭐 뭔가 막, 막 뭐 장풍이 나오고 막 이적이 나타나고 이런 것들도 물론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된 성령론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또 여러분 이단들은 기성교회를 비판합니다. 우리 그 교회처럼 건전한 교회, 많은 교회들이 잘못됐다고 비판, 신천지인들이 대부분 많이 하죠. 저도 매주 거의 이 주일에 한 번씩 맨날 편지가 와요. 편지가. 우리 교회가 잘못됐다고 막 편지. 그래서 처음엔 좀 읽어보다가 이제 그냥 보면 막 찢어버려요. 신천지에서 막 계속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기성교회를 비판합니다. 또 우리 이단들은 자기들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말해요. 이 신천지인들이 말하는 십사만 사천. 요한계시록에 보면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가 나오거든요. 상징적인 숫자인데 이 사람들은 이 땅에 구원받는 사람들은 십사만 사천 명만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천지인들이 십사만 사천 명을 위해서 막 열심히 모집하다가 십사만 사천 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들이 시험을 봤어요. 성경을 막 자기네들 식으로 가르친 다음에 시험을 보고 십사만 사천 명 넘어가는 사람은 떨어뜨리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연세 드시고 노인들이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이제 노인들은 자기네들이 볼 때 나이가 많고 힘이 없어가지고 이제 내보내야 되겠다 생각했는지 그렇게 자신들에게만 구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 이단들이 참 나쁜 게 많은 사람들에게 지나친 헌금을 강요하고 헌금을 많이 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재밌는 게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천국에 가면 여러분 이게 막 뭐 펜트하우스 같은 데도 있고 삼십 평 뭐 빌라도 있고 단칸방도 있대. 그렇게 주장을 하면서 헌금을 많이 낸 사람은 펜트하우스, 적게 낸 사람은 뭐 삼십 평, 더 적게 낸 사람은 단칸방, 이런 논리를 갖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헌금을 많이 걷어들인 다음에 어, 이렇게 큰, 큰 궁전을 만들어서 여기서 생-, 교주가 생활을 하는 겁니다. 지나친 부를 축적하며 세력을 확장시키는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는 이런 말씀 전해주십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여러분, 이단들이 처음에는, 제가 볼 때는 처음에는 그 이단 안에 교회였어요. 교회. 기적도 나타났어요. 병고침도 나타나고 대단한 막 능력도 나타났어요. 그러다 보면서 이 사람들이 자꾸 욕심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욕심이 생기니까 돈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를 축적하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막 의도적으로 막 모집하게 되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결국에는 돈을 사랑함이 미혹받게 되고 욕심으로 인해서 멸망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단들은 나 그 한 사람만 파괴시키는 게 아니라 가정을 파괴시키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일으키고, 우리 어른들은 알 거예요. 오대양 사건 아시죠? 그러니까 이 이단들이 집단으로 모여서 생활하면서 집단으로 뭐 자기네들이 이제 천국에 간다, 휴거가 된다 했는데 되지 않으니까는 집단으로 목숨을 끊는 그런 일들도 여러 가지 사회 문제도 이단들이 벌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왜 이단에 빠질까요? 우리가 볼 때도 다 이게 교주가 있고 이상하고 이단이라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왜 이단에 빠집니까? 미혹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미혹이라는 말은 여러분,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면 뭐 공부를 못하거나 어리석거나 우둔한 사람들이 빠진 게 아니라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면 굉장히 많이 배우고 엘리트고 그런 사람들도 빠지는 거예요. 왜 빠지냐면 미혹 때문에 그래요. 미혹. 유혹을 받는 거죠. 미혹을 받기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미혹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미혹받지 않게 주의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왜 이단에 빠지나 봤더니 교회나 목회자에게 상처를 받아서 빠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단들이 이 교회나 목회자나 성도들한테 상처받은 사람을 기가 막히게 알고 그 사람들이 접근을 해요. 그래서 너 니네 교회에 이런 문제가 있지? 여기 한번 와봐. 그러면서 홀라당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하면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고 해야 되고 누군가로부터 상처받지 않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상처받은 사람은 이단의 분명한 타겟이 되는 거예요. 목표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상처받지 않고 상처 주지 않는 그런 공동체. 또 불만을 많이, 교회나 목사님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가지면 또 이단의 타겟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땅의 교회는 제가 확신하건대 완벽한 교회는 없어요. 완전한 교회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 교회가 완전하게 된다고 했거든요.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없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도 완전한 목회자는 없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불만은 가져도 좋지만 자꾸 불만을 갖게 되고 상처를 받게 되면 이단의 목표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왜 이단에 빠지나 봤더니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잘 분별해야 되는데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또 욕심 때문에 빠지는 경우, 그 사람들도 욕심이 많지만 나도 욕심 때문에 빠지는 게 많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 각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쉽게 미혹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이단에 빠지나 봤더니 진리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이건 교회가 잘해야 되는 겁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정확하게 가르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성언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분을 정확하게 믿으면 절대 이단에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 돈, 돈, 이게 위조 지폐, 거짓 지폐, 거짓 지폐를 가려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가려내는 줄 아세요? 진짜를 계속 쳐다보는 겁니다. 돋보기 가지고 진짜 지폐를 계속 보다 보면 위조 지폐가 딱 보이는 거예요. 이걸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면 우리가 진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면 이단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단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단에 빠지지 않는 방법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는 거예요. 성경을 올바로 읽고 성경을 올바로 해석하고 성경을 잘 들으면 되는 거예요. 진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면 이단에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 이단들의 포교 방법을 보니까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크면 대학교 가면 설문지, 막 학교 앞에서 설문지 같은 거 딱 데려와서 자기네들 이제 막 합니다. 이, 자기네 정체들을 숨기는 거죠. 인문학 강좌, 좋은 강좌가 있다고 하면서 데려가서 또 이제 싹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성격 검사, 엠비티아이나 에니아그램이라는 성격 검사를 하자고 하면서 또 이제 그걸 통해서 또 접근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많이 합니다. 건전한 성경 공부, 누가 성경 공부하자 그러면 여러분들 꼭 저한테 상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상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제일 좋은 거는 교회 안에서 성경을 배우고 말씀을 잘 듣고 예배를 잘 드리는 게 중요하고, 누군가가 성경 공부하자 그러면은 꼭 저한테나 전도사님한테 얘기를 해요. 이런 성경 공부가 있는데 하고 보여줘야 됩니다. 상의를 해야지만 이단에 빠지지 않는 겁니다. 또 이단의 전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잘해주는 거예요. 엄청 잘해주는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해주는 사람 좀 무조건 따라가지 말고 경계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단들이 이 잘해주는 걸 통해서 전략, 이 이단에 끌어들이는 거죠.
다음 세대들, 여러분 우리 젊, 청소년들이나 우리 젊은이들이 이단에 요즘에 많이 빠지고 있는데 언제 가장 많이 빠질까요? 언제? 초등학교 때일까요? 중학교일 때일까요? 고등학교일 때일까요? 대학교일 때.
대학교.
대학교 몇 학년 때?
일 학년.
네, 일 학년 때 많이 빠진대요. 대학교 이제 들어가면 이제 울타리가 학교라는 이제 뭐 성인이 됐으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저때 동아리, 뜨개질 동아리로 위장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모집한 거예요. 그러면서 막 잘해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싹 이단으로 사람들이 다 이제 일 학년 때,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여러 가지 막 외롭기도 하고 도움이 필요한데 이 사람들이 엄청 잘해주고 이사할 때도 도와주고 착한 선배가 막 되어주고 그 학교 다니지도 않으면서 거짓으로 그 학교 학생이라 그러면서 접근해가지고 또 막 거짓 동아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꼬신대요. 대학교 일 학년 때 대학생들의 구십 퍼센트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이단에 빠진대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앞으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갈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이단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이단에 빠지고 싶습니까?
아니요.
안 빠져야겠죠. 결론이에요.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
읽어봅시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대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뭐 이만희나 뭐 이재록이나 다른 이름, 뭐 권신찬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구원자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 위조 집회를 가려내는 방법은 진품을 계속 보면 되는 겁니다. 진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게 되면 절대 이단에 빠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을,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 중심의 신앙.
말씀 중심의 신앙.
내 생각, 내 직관, 이게 하나님의 음성처럼 받아들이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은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내 생각을 정리해야 되고 말씀을 통해 내 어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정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하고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준다는 겁니다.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세 번째 따라합시다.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
여러분, 이단들이 가장 좋아하는 목표물이 뭐냐면 교회를 떠난 사람입니다. 교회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단들이 이렇게 포교하는 전도, 우리 그들로 말, 이제 우리로 말하면 전, 이단들이 전도할 때 어떤 집을 찾아가냐면 교패가 붙어 있는 집을 찾아가는 거예요.
어, 교패 붙어 있는데.
교패 붙어 있는 집 찾아가서, 왜냐하면 이 사람들 생각에 생짜 아무것도 안 믿는 사람을 포교하는 것보다는 믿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포교하는 게 더 쉽기 때문에 교패 붙어 있는 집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라는 이 공동체 안에 잘 붙어 있고 이 안에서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잘 해야지만 이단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완벽한 교회는 이 땅에 없어요. 어느 정도 교회는 다 허물이 있고 불평거리가 있고 불만거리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있는 불평거리, 불만거리를 잠잠히 하고 이 교회 공동체가 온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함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지만 이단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나 혼자 뚝 떨어지면 이단의 밥이 되는 겁니다. 이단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삼겹줄이 돼서 누군가가 이단에 빠지려고 할 때 딱 끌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누군가 미혹돼가지고 이단에 빠질 때 건져주고, 우리 어른들이 건져주고 기도해주고 함께 할 때, 그러니까 나 혼자 뚝 떨어져 있으면 이단에 빠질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 잘 할 때 이단에 빠지지 않는 겁니다. 자, 이단에 빠지지 않는 방법 뭐라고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 중심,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두 번째는요, 말씀 중심의 신앙. 내 생각이나 내 판단이나 누군가의 말에 미혹되지 말고 말씀을 보고 우리가 말씀 안에서 답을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뭐라고요? 교회 중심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미혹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 말씀 중심의 신앙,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잘 하여서 이단에 빠지지 말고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